지성으로 만류하니 춘풍 하는 말이 나도 또한 사람일세. 20전 폐가하고 원통하기 골수에 박혔으니 천금 진산 환불해라 하였으니 낸들 매냥 폐가할까 속속이 다녀옴세. 춘풍 아내 이른 말이 연전에 치패하여 일푼전 일두속을 참견 아니할 뜻으로 비부지제라 숙이 써서 내 함농에 넣었더니 그 사이 잊었는가. 의식을 내게 믿고 편안히 앉아 먹고 부디부디 가지 마소. 춘풍이 이 말 듣고 대노하여 어질고 착한 아내의 머리채를 선전시전 비단 감듯 휘휘 칭칭 감아주고 이리치고 저리치며 하는 말이 천리원정 장사길에 요망한 계집년이 잔말을 이리하니 이런 변이 또 있는가. 제 아내 욱지르고 집안 재물 다 털어서 말에 싣고 떠날 적에 불쌍하다 춘풍처여 아무리 여러 말로 말려도 막무가내 일러라.